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그에게 있는 소명대로, 사명대로 아시아 지역을 두루다니면서 주의 귀한 말씀을 전합니다. 한번 아시아를 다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선교 여행으로 디모데를 데리고 떠납니다. 바울의 일행은 빌립보에 이르렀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여러 번 방문하기도 했고 또한 회당이 있어서 그곳에서 주의 귀한 말씀을 전하기가 용이했습니다. 그러나 이 빌립보라는 지역은 아직 주의 귀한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곳이었기 때문에 신앙의 공동체가 아직 형성되지 못했습니다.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할 곳이 없었습니다. 회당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유하다 보니까 안식일을 맞이합니다. 바울과 바울의 일행은 강가로 가서 기도하러 갔습니다. 또한 그곳에서 있는 여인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유할 곳을 찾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루디아가 그 바울의 일행을 맞이하며 바울의 일행을 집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의 내용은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하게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다 보면 오늘 일어난 본문의 일은 바울의 이야기라기보다는 루디아가 얼만큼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믿었는지 또한 얼마만큼 기다렸는지에 대해서 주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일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루디아와 같이 우리 모두가 다 믿고 구하며 기다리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루디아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기다렸습니다. 오늘 루디아와 바울은 강가에서 만납니다. 이 강가에 갔더니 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여인들이 강가에서 빨래를 하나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전통을 보면요, 강가나 냇가에서 여인들이 모여서 빨래하던 장면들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아, 이들도 빨래하러 왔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 여인들은 그 강가에 온 목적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은요, 늘 성전에서 안식일에 예배했습니다. 성전이 파괴된 후에 그들은 회당에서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강론하고 기도했습니다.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과 일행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의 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성전이 파괴되고 오늘 바울의 일행이 있는 이 빌립보 지역은 회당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디에 가서 기도했냐 하면 오늘 장소의 배경이 되는 강가에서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강물이 흐르는 것을 보면서 나의 기도와 나의 모든 믿음이 이 강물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이 물과 같이 흘러서 주 앞에 열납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곳에 모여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루디아는 왜 그곳에 가서 기도했을까요? 기도하던 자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만나기를 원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만나기를 원했을까요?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음의 전도자를 통해서 예수를 만나기를 원한 것입니다. 즉 예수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삼으려고 그 예수의 복음을 그는 기다린 것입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찾고 두드리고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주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주님과 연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의 문을 찾고요, 주의 문을 두드리고요, 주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매 시간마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예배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찌 보면 너무나 안일한 신앙 가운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니까 저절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절로 우리의 삶이 주님과 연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희 문 밖에서 두드리오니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고 내가 너 안에 들어가야 영접할 수 있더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떠한 노력과 어떠한 애씀과 어떠한 수고와 애씀 없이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시기를 너무나 우리는 안일하게 우리의 신앙을 또한 우리의 믿음을 그렇게 만들어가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옆 동네에 있는 목동에는 SBS 방송국이 하나 있습니다. 자주 그곳을 지나가다 보면 흔히 보이는 광경들이 있습니다. 방송국 앞에는 기자들이 항상 몰려 있고요. 또한 이렇게 젊은 학생들이, 어린 여학생, 남학생들이 이렇게 종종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들이 그 방송국 앞에서 모여 있을까요? 자신들이 취재하고 싶은 일이나 사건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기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그 연예인을 만나기 위해서 그 어린 아이들이 자신의 연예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쓸데없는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학생들이 공부나 할 것이지, 학생들의 본분을 지킬 것이지 왜 방송국에 와서 그렇게 있느냐라고 그 아이들을 나무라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이 그곳에 왜 있을까요? 그 아이들이 그곳에 있는 이유는 자신이 좋아하는 그 연예인을 한 번이라도 더 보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워도 그 아이들이 거기서 얼마나 있는 모습을 때로는 안타깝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열정만큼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삶의 진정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고 하면, 나의 삶에 주님을 모시고자 하면 우리는 그토록 주님을 찾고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요, 주님 앞에 다가가는 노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고 준비하고 찾고 두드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루디아는요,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강가에 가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런 루디아와 같은 기다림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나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나를 만나 주시옵고 나의 삶의 주인으로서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사 내가 주님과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늘 간절히 구하고 주님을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루디아는 온 집의 구원에 이르기를 기다렸습니다.
루디아가 바울의 일행을 만나자마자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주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자신만 들은 것이 아니라 온 집안의 사람들이 다 들었습니다. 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온 집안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루디아의 초대는요, 계획이 있었습니다. 나만 예수를 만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온 집안이 다 예수를 만나기를, 예수를 영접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을 초대해서 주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은 어떠한 기도 제목입니까? 여러분들은 온 집안의 사람들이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노력하며 기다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장 힘든 것이 가족의 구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빠지지 않는 것이 가족의 구원이지요. 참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 가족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루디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온 집안이 다 세례를 받고 구원에 이르는 날이, 우리가 기도하고 인내한다면 반드시 그 구원의 날이 우리의 모든 가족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출애굽하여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되었는데 그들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왔더니요, 그곳에 원래 살던 사람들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 땅이 왜 이렇게 풍요로운지 아냐? 우리가 믿던 신들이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여 줘서 그런 거야. 너도 이 신을 믿으면 너희도 풍요로워질 거야. 또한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 때부터 가져왔던 이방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그들의 신앙이 흔들려 버리는 것입니다. 풍요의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요. 또한 잘 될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에 그들의 신앙이 흔들려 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도자가 중요한 것이지요. 지도자가 어떻게 중심을 잡고 있느냐, 지도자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냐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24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겠노라. 나는 이렇게 정하고 나아갈 텐데 너희는 알아서 하거라. 그들의 지도자가 이렇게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니까 온 나라 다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지도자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게 되면 고넬료가 등장합니다. 그 역시 가장으로서, 믿음의 가장으로서 주의 사람을 다 집으로 초대해서 주의 귀한 말씀을 듣고 온 집안이 다 구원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삶이 가정의 믿음의 가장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가장이 된다는 얘기는요, 여러분들의 삶이 가정의 주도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그 말에 힘을 얻기 위해서는 가족들의 인정이 필요한 것이지요. 더 열심히 일하시고 더 가족들을 섬기시고 가족들에게 힘을, 영향력을 발휘할 정도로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그 가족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요, 늘 가정의 리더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늘 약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가 되어서 믿음으로써 그 가정을 이끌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세금 중에 상속세는 없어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여러 가지 세금을 참 많이 냅니다. 근로세도 내고요, 여러 교육세도 내고, 또 무엇 하나 사면은 취득세도 내고, 심지어 과자 하나를 사도 우리는 세금을 냅니다. 그런데 또 우리의 재산을 물려주려고 하면, 유산을 물려주려고 하면 상속세를 냅니다. 한 상황마다 틀리겠지만 한 50% 정도는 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자녀들이 이 세금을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이 100이라고 한다면 100을 다 받아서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요. 너무 세금을 잘 내다 보니까 이 믿음까지도요, 상속세도 한 50%를 다 내버립니다. 부모의 믿음이 100이어도 내가 물려받는 믿음이 50%밖에 되지 않습니다. 점점 내려갑니다. 그러니 세상에다 50을 내버리고 믿음의 상속세를 내버리니까요, 너무 아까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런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세금은 안 내도 되는 겁니다. 믿음의 세금 뭐하러 냅니까? 믿음의 상속세 왜 세상에다가 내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녀들, 자녀들 믿음의 유산이 되어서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것이지요. 우리의 피가 그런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요, 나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해서 흘리신 주님의 피였습니다. 그 피로 새 생명 얻은 우리의 삶, 우리 속에는 예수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피는 나만을 위한 삶의 피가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피인 거지요. 그래서 그 피로 사는 우리는요, 나 자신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루디아가 그런 것입니다. 바울이여, 우리 집에 오셔서 주의 귀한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귀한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 가정으로 인도될 수 있기를 여러분 늘 간절히 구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나만 믿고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주님의 계획처럼, 주님의 역사처럼 우리가 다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수고를 하여서 우리의 온 가족이 구원에 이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루디아는 섬길 수 있기를 기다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루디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색 옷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다른 번역에서는 보라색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여러분, 2000년 전에 염색하는 것은 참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색깔을 내는 것이 자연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혼합하여 만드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과일이나 그들의 삶 가운데 나오는 그 색을 가지고 염색을 하는데 보라색을 만들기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염색된 옷들은 높은 귀족들이나 관리들이나 교회의 지도자들만이 극히 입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값어치를 매길 때 이렇지 않습니까? 흔히 볼 수 있는 것은 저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귀하게 보기 힘든 것들은 값어치가 높은 거 아닙니까? 오늘 루디아는 이런 자색 옷감 장사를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그는 그로 인해서 많은 경제적인 이익을 얻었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요, 어쩌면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높아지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왜 우리가 돈을 벌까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가 모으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용할까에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을 하는 사람은 특별합니다. 저희 교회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 주변에 사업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요, 배짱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떠한 걸 떠나서 앞을 내다보고선요, 이렇게 멀리 멀리 갈 수 있는 배짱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도 커야 되지요. 투자도 열심히 해야 되고요. 내 사업에 도움된다라고 하면 통 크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루디아가 그랬습니다. 바울을 만나니까요, 아, 내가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여긴다면 우리 집에 와서 유하십시오. 강권하여서 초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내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라고요. 내가 당신을 다 섬기겠습니다라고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루디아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돈을 벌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입니까? 우리의 삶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제가 요즘 청년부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참 우리 청년들을 보면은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학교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요. 취직하는 건 더 힘들고요. 또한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는 게 힘들고요. 또한 자녀를 낳는 것이, 양육하는 것이 너무나 힘듭니다. 삶이 20대가 되면은 더 좋을지 알았는데요. 20대부터 더 힘든 삶의 연속을 살아가야 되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왜 그들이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게 될까요? 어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과정들이 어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무엇이 없기에 어렵다냐면요, 그들의 삶의 목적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왜 학교에 들어가고, 내가 왜 직장에 취직하며, 내가 왜 결혼을 하고, 내가 왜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지 그 목적이 분명해지지 않으니까 힘든 것입니다. 한국 사회가 그래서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루디아의 말씀을 잘 기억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 그가 돈을 벌었을까? 왜 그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라는 것이지요. 왜 내가 성공해야 되며, 왜 내가 가족을 만들어야 되며, 왜 내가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지, 그 목적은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대로 세상을 섬겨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섬기기 위해서, 믿음의 자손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한 온 인류를 구원케 하기 위해서 가정을 만들어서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요. 왜 우리가 돈을 벌고 취직해야 되냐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한 권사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자 권사님이십니다. 참 여인의 몸으로서 남자들 못지않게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하시는지 모릅니다. 돈이 될 수 있는 일에는요, 얼마나 열심인지 모릅니다. 사업 수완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은 돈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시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 귀하게 쓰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모릅니다. 왜 내가 돈을 벌어야 하며 왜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는지 목적이 분명한 거 아닙니까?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게 주신 소명대로, 내게 주신 사명대로, 내게 주신 그런 긍휼의 마음대로 사람들을 돌볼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은성교회 성도님들이요, 경제적으로 하는 사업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넉넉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대로 넉넉하게 마음껏 헌금도 하시고요, 구제도 하시고요, 사회를 위해서 귀하게 여러분들의 삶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왕 예수 믿을 거 통 크게 믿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음껏 주께 주신 귀한 사명대로요, 나의 삶을 다 드러내고요, 다 섬기는 데 쓰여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우리의 마음껏 우리의 주신 소명대로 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스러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그는 노력했습니다. 애썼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났을 때 그 예수가 나만의 예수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온 집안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 예수의 사람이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소명들, 직분들, 사명을 그냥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섬길 수 있는 기회에 섬겼고요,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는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라고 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 가운데 흐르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들, 직분들, 소명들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요, 기회 있을 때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리가 있을 때 충성을 다해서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온 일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기다리던 자를 우리 주님은 만나십니다. 소망하는 자를 우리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또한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다짐하는 성도들의 삶에는 우리 주님이 그의 합당한 은혜와 능력과 건강과 모든 환경들을 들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루디아와 같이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